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제2의 두식이 종민이고요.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마이너스 4%로 종가 마감을 했고, 야, 이 종목 진짜 사람 지치게 만드는 종목입니다. 그쵸? 자, 재료도 너무 좋고 하는 사업도 많고 수주도 많이 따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희말탱이가 없지? 야, 이쯤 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시죠? 야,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이렇게 시간 질질 끌면서 고통스럽게 하는 거거든요. 그 부분을 저도 잘 알기 때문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내키진 않으시겠죠. 힘드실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민이가 여러분들 방향성 다시 한번 잡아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촬영 시작했으니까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좋아요 아낌없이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이 길이 있는 종목이라고 했습니다. 자, 길이 정해져 있는 종목인데 제가 선 두 개를 딱 그어놓고 바라보자고 했죠. 자, 선 두 개를 딱 그어놓게 되면, 자, 이놈아는 자, 이 길을 거스르질 않아요. 특별히. 보시면 여기 위에 있는 시냇물 위 상단과 그리고 시냇물 하단을 특별히 잘 거스르지 않는 모습인데, 원래 지금 통상적으로는 이 시냇물의 흐름 속에서 자, 이렇게 한번 빠졌다가 원래 여기서 눌러줬었어야 되거든. 여기 보시면은 강하게 이 시냇물 상단을 돌파했을 때는 내려갔을 때 시냇물 하단도 이탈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시냇물 상단 돌파가 나왔잖아. 그럼 시냇물 하단까지 한번 이탈이 되는 흐름이 나와줬어야 되는데, 최근에 사실상 이 하단부를 지지해주는 흐름을 보여줬다고. 그러면은 치고 올라갔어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 음봉을 이렇게 세게 때려버리면서 힘을 꺾어버린다고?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그러니까 이전에 이탈이 나왔던 부분들을 여기서 지지받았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다음번에 이 파동에서 이탈이 나올 수가 있거든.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탈이 나왔다가 재차 반등했어야 될 자리가 정상적인 루트인데 그렇지 못하고, 자, 여기서 지지를 해줘 버리잖아. 그러니 이탈이 됐어야 될 자리에서 지지를 해줘 버리니까 반등이 나와줬지만 그새 힘이 꺾이는 거. 그럼 여기서 이번에 이탈이 좀 나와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재차 상승하는 분위기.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조정 국면이 상당히 힘들 수는 있습니다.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지금 이 종목은 서서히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우상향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국면에서 이탈이 나올 수 있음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고려를 해주시고, 여기서 이탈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회귀해주는 이러한 그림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 큰 음봉에 또 너무 낙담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지금 저점, 고점 전부 다 높여가고 있는 전형적인 지금 상승 추세인 건 맞습니다. 트렌드 자체가. 근데 뭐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는 그러한 트렌드는 아닌 거지. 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이러한 트렌드는 아닙니다만 지금 상승 트렌드에 있는 것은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묵직하게 바라볼 필요는 분명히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얘네 지금 실적도 점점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올해만 벌써 지금 수주 받아놓은 게 몇 조야? 한 3조, 3, 4조 가까이 되잖아요. 이제 화력발전, 복합 화력발전소, 그리고 신한울 3, 4호기. 앞으로 이제 사우디 쪽이랑 그리고 또 베트남 쪽에서도 수주가 좀 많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일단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지금 추가 수주건들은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수소도 이제 성과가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최근에 또 어떤 사업을 하고 있죠? 폐배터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포스코 홀딩스의 리튬 공장이 올 하반기에 좀 준공이 됩니다. 그때 리튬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됐을 때 이 폐배터리 관련주들도 다시 한번 따라갈 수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성일하이텍 이런 종목들이나 새빗켐. 이와 더불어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 폐배터리 쪽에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고, 지금 LNF라는 이 양극재 기업과 수직 계열화를 구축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또 LNF가 LS그룹, 요새 잘 나가는 LS그룹과도 같이 협업을 하고 있잖아요. 합작사를 설립해서 전구체 공장을 지금 군산 새만금 상단에다가 산업단지에 지금 공장을 짓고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도 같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폐배터리 이 리사이클링 사업에 대한 부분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까지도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이고 재미없는 놈은 맞아. 하지만 좀 묵직하게 여러분들이 바라보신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내 계좌를 조금 나중에는 좀 든든하게 버텨주는 이 버팀목 역할을 해줄 그런 녀석은 또 맞거든요. 방향성이나 모멘텀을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좀 음봉 크게 맞았다라고 해서 정말 힘든 건 알지만 또 낙담하지 마시고 추세 자체는 여전히 살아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자. 이 부분 좀 강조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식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일단 첫 번째로 정보를 받을 데가 없잖아. 정보를 받을 데가 없어. 그리고 두 번째로 정보가 있더라도 어떤 종목을 내가 골라 잡아야 되는지, 뭐가 홈런을 칠 수 있는 홈런볼인지 이런 것들이 판단이 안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예, 맞잖아. 자, 근데 우리 텔레그램 여기 오늘 8월 3일 날짜 보이시죠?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아침부터 이제 시황부터 시작해가지고 뉴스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쭉 올려드린다고. 여러분들 주식하는데 이 뉴스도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아침에 요런 뉴스들만 체크하시더라도 우리가 주워 먹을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뉴스를 좀 체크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뉴스 확인하고 이런 뉴스를 읽는 습관들이 앞으로 주식하시는데 엄청 도움된다. 자, 그리고 우리 9시부터 10시 사이에 홈런 종목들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어요. 뭐 적게는 두세 개에서 많게는 한 5개 정도 이렇게 좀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 어떤 종목 나갔어? 홈런 종목으로 국일신동 나갔어요. 국일신동. 자, 여기 보시면 이 4번 타자 뭐 적혀 있어? 4번 타자라고 해서 국일신동 딱 9시 11분에 우리가 이렇게 추천드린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4번 타자가 뭐야? 홈런을 제일 잘 치는 놈이 4번 타자 아니에요? 자, 4번 타자 국일신동 어떻게 됐어? 자, 봐봐. 오늘 상한가 찍고 지금 윗꼬리 달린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윗꼬리 달린 거 보이세요? 이거 무슨 얘기야? 나중에 보고 고점에서 들이댄 사람들 이거 다 물렸다는 거거든. 이거예요. 어줍지 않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홈런 종목들은 맥점이 중요하다고. 자, 국일신동 우리 분봉으로 봐보자. 우리가 언제 들어갔어? 자, 이게 오늘 분봉이에요. 1분봉이고 9시 11분이면 언제야? 9시 11분 어딨냐? 딱 이때잖아. 딱 이때 들어갔잖아. 9시 11분이면 딱 이때 들어갔잖아. 그럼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할 기회 있어 없어? 있었지. 그렇게 되고 어떻게 해야 돼? 상한가까지 직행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팔고 나오면 되는 거야. 근데 지금 거래량 봐봐. 거래량이 이렇게 여기서 터졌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 개미들이 많이 들러붙었다는 거거든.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 들어간 사람들 지금 다 어떻게 됐어? 작살 나는 겁니다. 작살 나는 거야. 자, 이 얘기는 뭐야? 여러분들이 이런 홈런 종목을 남들보다 단 1분이라도, 하다못해 1분이라도 앞서 공략하면 이거 수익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는 거지. 요렇게 상한가 종목을 잡는 겁니다. 무슨 말씀드리는지 이해되세요? 여러분들이 텔레그램에서 하루에 딱 1시간만 집중하면 수익이 이렇게 매일매일 누적이 돼. 대신에 이런 맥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즉 좋은 공을 골라내서 휘두를 수 있는 그러한 선구안이 필요하겠지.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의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 좋은 공을 골라내지 못하고 온갖 테마주만 쫓아다녀. 테마주. 테마주만 쫓아다녀. 그리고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야 그때 확인을 하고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하고 달려들었다가 이렇게 호되게 당하는 것들이 반복이 되지.
여러분들 근데 이 신기루만 쫓아다니지 마세요. 테마는 신기루입니다. 실체가 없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것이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이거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들 공감하고 계시는 부분일 거야. 자, 그리고 테마주를 하더라도 항상 타이밍이 좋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항상 늦어. 늦을 수밖에 없어. 왜? 오르고 나서야 보니까. 근데 오늘 국일신동을 보니까 어때요? 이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게 진짜 뼈저리게 느껴지시죠? 자, 그리고 우리 4번 타자 홈런 잘 치는 놈 이 한 종목만 더 보자. 나노브릭 9시 17분에 추천드렸습니다. 나노브릭도 한번 보자고. 자, 나노브릭 9시 17분이면 언제야? 딱 이때네. 자, 여러분들 나노브릭 9시 17분이면 그냥 고가로 잡을게. 이때예요, 이때. 한 2,500원 이하로 매수했네. 2,500원 이하로 매수해서 지금 2,700원, 2,800원 하고 있으니까 한 10%에서 15%는 먹었겠다. 그쵸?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1시간, 9시부터 10분 사이 이 우리 텔레그램에서 하루 이 딱 1시간만 집중하면 이렇게 수익이 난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수익에 동참하셔야 되겠죠. 실질적으로 내 자산을 끌어올릴 수 있는 우량주들, 우리 지금 2차전지 소재 관련주들, 굵직한 놈들로 들고 가고 있잖아. 요거 이제 포트에다가 묵직하게 담아두고 내 남은 돈 이걸로 뭐 할 거냐고. 이거 다 까먹을 거야? 순환을 지속적으로 시켜야 되잖아요. 순환. 근데 여러분들 이게 안 되는 거잖아. 이게 안 되니까 자꾸 우량주 팔아서 또 사고, 우량주 팔아서 이런 거 또 사고, 이런 것들이 좀 반복되는 거니까 이 우량주들, 우리가 매매하고 있는 주력주는 예금 들어놨다 생각하시고 묵직하게 끌고 가시되 남은 돈들은 그냥 어줍지 않게 이 테마주로 단타하지 마시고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좋은 공들은 우리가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방망이만 휘두를 수 있으면 됩니다. 이거 어려우세요? <laughs> 아니잖아. 다 그러니까 여기 우리 텔레그램 안에 7,500분이나 들어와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7,500분 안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 이분들보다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맨날 그럴싸하게 포장해가지고 테마로 주가 끌어올려서 팔아치우는 이런 놈들의 희생양이 되지 마시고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홈런볼을 골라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은 여기 010-5017-9028 여기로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 또 문자 보내면 여기저기서 전화할까봐 그거 걱정되지? <laughs> 다른 데는 이렇게 숫자 1번 문자 남기면 전화 엄청 오지?
우리는 전화도 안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오히려 우리 회사로 전화를 주면 전화를 줬지 생전 우리는 전화 드려본 적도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편안하게 들어와서 관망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제가 오늘 텔레그램 활용 방법 다 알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중장기로 끌고 갈 종목들 묵직하게 가져가면서 이렇게 4번 타자 치는, 이 홈런 치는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이 선별해서 매매하시면 수익이 잘 나올 거다. 자, 이렇게 좀 정리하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